한국교회를 30년 동안 농락한 이단 조작자들의 한국교회 대사기극. 지금까지 이단 조작자들은 먹잇감을 물면 정통 교단 목회자들에게 거짓 프레임을 씌우고 이단으로 조작하여 몰고 협박하며 돈을 뜯어냈다. 현대 사회 속에는 자신의 이득을 위해 타인의 죽음에 공감하지 못하고 살인을 저지르는 사이코패스들이 있습니다. 현대 기독교계에도 목사라는 양의 탈을 쓰고 자신의 이득을 위해 정통 교단과 수많은 목회자를 이단으로 몰아세우는 이런 사이코패스 독사 같은 자들이 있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잡아서 십자가에 죽이는 일을 주도하게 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예수의 피를 하늘의 지성소에 뿌리는 일을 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마귀도 하나님의 종이고 정이철도 하나님의 종이다. 심지어는 김정일도 하나님의 종입니다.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기독교계를 파괴하는 이런 사악한 이단 조작자에 대해 교계에 경고하는 기사가 있습니다. 정이철의 폭주, 대형사고 터지기 전에 예장 합동 나서야 한다. 정이철 목사의 이단몰이 칼춤이 폭주하고 있다. 그의 폭주가 더욱 큰 대형사고를 일으키기 전에 예장 합동 측이 나서야 할 때이다. 정이철은 자신이 정한 청교도 거짓신학의 반열에 기독교회사에 존경받아온 인물을 올려놓는 데다 이제 이웃교단은 물론 소속 교단할 것 없이 가리지 않고 이단 몰이를 하는 중이다. 심지어 합동교단이 표준문서로 여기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심각한 죄악의 원리를 따르고 있다는 망발을 했다. 그런데도 그의 폭주를 제지하거나 통제하거나 막으려 하거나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보이지 않는다. 이제 그 일을 다른 어떤 교단도 아닌 정이철이 소속한 예장 합동 측이 조치를 취하길 당부한다. 정이철은 초교단적 위치에 자신을 두고 마치 자신이 어떤 교단보다 상위에 있는 기구라도 되는 양 이단 규정을 남발하고 있다. 그의 위험한 폭주를 그가 소속한 교단이 좌시하지 않기를 바란다. 만일 좌시하고 수수방관한다면 예장 합동 측은 그가 이단이라고 매도한 사람들을 이단이라고 인정한다는 의미가 돼버릴 수 있다. 합동 측이 표준문서로 삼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죄악의 원리를 따르고 있다는 것 또한 인정한다는 의미가 될 수 있다. 합동 측이 침묵을 거두고 소속 목회자인 정이철의 마구잡이식 이단 몰이 폭주에 대해 뭔가 답을 내놓아야 할 때이다.
그래서 우리는 정이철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이 쥐약의 원리에 충실하다고 말한 주장을 찾아보았습니다. 정이철 목사가 말한 외미는 쥐약의 원리 따르는 위험한 문서, 망발 파문이라는 기사에 의하면 정이철이 모든 이단들의 이론은 99% 좋은 밥과 1%의 독으로 만들어지는 쥐약의 원리를 따라 만들어진다고 말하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도 이와 같은 쥐약의 원리를 충실하게 따르고 있다고 망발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여러 교단 내의 여러 목사들을 이단으로 몰고 예장 합동교단이 표준 문서로 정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을 이단 이론이라고 말하며 이를 신조로 받아들인 예장 합동교단의 모든 목사들을 이단으로 정죄한 것입니다. 이에 예장 합동교단은 총회 차원의 신학실행위원회가 열려서 정이철의 이단성을 판단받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장 합동교단은 총회 신학부의 공청회를 통해서 정이철이 이단이라고 주장한 회심준비론과 능동적 순종은 개혁신학적 입장이라고 발표함으로써 도리어 정이철의 주장이 이단성이 있음을 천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장합동총회 실행위원회는 정이철 신학사상은 칼 맥킨타이어의 신근본주의 분리주의로 이단성이 있다고 결론을 내렸다라고 공포하며 이단대책위원회로 넘기도록 결의하였습니다. 이렇게 본인의 소속 교단인 예장합동교단으로부터 이단 조작에 대한 제재를 받은 정이철이 도리어 본인의 이단 신학을 내세워 교계의 많은 목사와 부흥사 그리고 선교사들을 무분별하게 이단으로 조작하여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가까이는 오정현 목사, 이찬수 목사, 김병삼 목사, 장경동 목사, 조용기 목사, 오칸흥 목사, 김삼환 목사, 하용조 목사, 이동원 목사, 홍정길 목사, 정필도 목사, 박보영 목사, 김세윤 박사, 이용규 목사, 최일도 목사, 김은호 목사, 전광훈 목사, 김성노 목사, 최갑종 목사, 박호종 목사 등 그 수를 헤아릴 수도 없으며 특히 조용기 목사에 대해서는 대마왕이라고 지칭하며 지옥에 갈 사탄의 왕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오순절 운동의 거짓 사도, 거짓 사도의 범위를 넘어서서 오순절 운동의 대마왕이라고 해도 되겠죠.
정이철은 소속 교단의 기반이 약한 본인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정통 교단의 모양새를 보여주고자 예장 합동교단의 임헌원, 이창모와 결성하여 이단 조작단을 조직하였습니다.
그리고 근래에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하는 장로교도 개혁주의도 이단이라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이 이단 조작자들은 청교도가 이단이며 조나단 에드워드가 이단이고 로이드 존스의 성령신학과 칭의 신학에 대해서도 거짓 신학이며 이단이라고 말하고 개혁주의 신학을 받아들인 장로교 합동도 이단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이 이단 조작자들은 개혁주의 목사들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성경 위에다 두고 있다고 말하며 엉터리 신학을 개혁신학이라고 한다고 거짓과 과장된 오류로 프레임을 씌워 이슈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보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더 중시하는 개혁주의 이단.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실제로 성경 위에다가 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엉터리 방터리 신앙을 가지고 이게 개혁신학이라고 스스로 자랑을 하고 스스로 오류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이다.
개혁주의 목사들 중 어느 누구도 성경 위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올려둔 목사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단 조작자인 정이철, 임헌원, 이창모는 이 사실을 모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거짓으로 교단을 대상으로 이슈몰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 이단 조작자들은 장로교단에 대한 이슈몰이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청교도 신학이 이단이라고 말하며 회심 준비론과 능동순종이 이단이고 이를 받아들인 장로교 합동교단의 신학이 이단이라고 말하며 교계의 분란을 일으킨 후 이를 이슈로 이단 조작 조직의 핵심인 임헌원의 주태로 총신대학원 김효남 교수와의 토론회를 개최하여 주목을 이끌어내기도 하였습니다. 이 토론회는 결국 이단 조작자 정이철의 이단 사상만 드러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이철은 로이드 존스의 신학을 이단 신학이라고 거짓 프레임을 씌우는 영상에서 예수님은 이미 구원받은 분이시다라는 충격적인 이단 신학을 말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구원받으신 분인데 예수님이 이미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성령을 또 받아서 더 받아서 능력을 행했던 것처럼
정이철의 말대로 예수님이 이미 구원받으셨다면 예수님도 죄 가운데 있으셨다는 말이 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어린 양으로 오셔서 모든 인류의 죄를 받아 마시셨고 십자가를 지신 죄인의 구세주이십니다.
그런 예수님께 이런 충격적이고 망령된 모독을 할 수 있는 자가 과연 사탄 말고 또 누구일까요? 정이철은 이런 사탄 신학으로 교계의 모든 목회자들을 이단이라고 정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단 조작자인 정이철, 임헌원, 이창모는 왜 이렇게 있지도 않은 사실을 거짓으로 그리고 자신들의 이단 신학의 기준으로 정통 교단들을 대상으로 분란을 일으키는 것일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이단 조작자들의 계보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단 조작자들은 우선 여론몰이를 할 수 있는 교계 잡지사나 인터넷 기사 매체, 그리고 교단 내 총회에서 여론을 조성할 세력 등과 결탁하여 이단 조작 세력을 결성합니다. 이단 조작 세력을 결성 후 이단으로 조작해서 돈을 뜯어낼 먹잇감을 정하고 1단계로 거짓말과 거짓 프레임으로 조작된 기사를 인터넷 기사나 교계 잡지사의 기사를 실어서 여론을 조성합니다. 그리고 2단계 조작된 기사를 삭제하는 조건으로 금품을 요구합니다. 증거 자료, 이단 조작자 최삼경의 조작 언론 매체, 교회와 신앙의 편집부장 남광현은 최삼경의 명령을 받고 조작된 기사로 이단 몰이를 한 후 조작된 기사를 삭제해주는 조건을 제시하며 먹잇감에게 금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 친구한테 그냥 말로만 해가지고 될 것 같지 않기 때문에 그 친구 입맛에 맞는 조치를 취해주면서 좀 좋게 그냥 다른 이 계산 없이 내가 너에게 이런 좋은 조치를 취해주려고 그런다. 그런 걸 예를 들어 30으로만 잡더라고요. 6년이면 360만 원이에요. 응? 10년이면 3,600만 원이라고. 10년이면 3,600만 원이라고.
2단계에서 먹잇감이 금품 요구를 거절하면 이단 조작 세력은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3단계 먹잇감을 교단 총회의 이단으로 헌해하여 먹잇감이 협박에 못 이겨 금품을 낼 수밖에 없도록 먹잇감을 압박하며 더욱 많은 금품을 요구합니다. 증거 자료, 이단 조작자 최삼경은 금품 요구를 거부하는 먹잇감을 교단 총회의 이단으로 헌의한 후 해결해주는 조건을 제시하며 조작단 하수인 남광현을 통해서 먹잇감이 최삼경에게 돈을 전해줄 수 있도록 제시합니다.
지금은 논 한 마지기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 나중에는 10마지기 100마지기 해도 해결 못한다. 어? 내가 저번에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지만은 그 사람한테 여러분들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동원해서 그냥 팍 안겨줘 버리라고. 아무 조건 없이 그냥 현찰로 딱 갖다 한 5천만 원 딱 주면서, 한 5천만 원 딱 주면서, 한 5천만 원 딱 주면서.
4단계 금품 요구에 거절하는 먹잇감은 이단 규정을 한 후 이단 해제를 미끼로 더 많은 금품을 요구합니다. 단계가 넘어갈수록 요구하는 금품의 금액은 배수로 올리며 끈질기게 더 많은 금품을 요구합니다. 증거 자료, 이단 조작자 최삼경은 교단 내의 이단 조작단을 통해서 먹잇감을 이단으로 규정한 후 하수인 남광현을 통해서 이단 해지를 조건으로 제시하고 더 많은 돈을 요구하며 피가 모두 마를 때까지 빨아먹습니다.
세우는 것은 작은 힘으로 할 수 있는데 확 넘어진 걸 세우는 것은 서너 배, 네다섯 배 더 추가적인 노력이 있어야 세운다.
지금 목사님 문제는 그냥 전봇대가 탁 넘어지는 상태예요. 제가 참고로 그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런데 5천만이라도 안겨주면서 당신 목숨 걸고 막아주라 말이지. 응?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라도 빨리 막아야 된다.
지금 그때는 5천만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된다 했어요.
지금은 그것도 안 된다. 총회전에 한 사람 살 때 그 정도는 줘야 산다 라고 했던 그 한 5천 정도 한다면 그러면 1억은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5단계. 끝까지 금품 요구를 거절한 먹잇감은 이단으로 규정하고 지속적으로 공격하며 타교단으로 확대되도록 작전을 폅니다. 결국 돈을 위해서라면 목회자, 선교사, 부흥사들을 이단 정죄의 거짓 프레임을 씌우고 한 번 물면 죽을 때까지 무자비하게 물어뜯는 것이 바로 이단 조작자들입니다. 정이철, 임헌원, 이창모, 이 세 명의 이단 조작자들은 역대의 이단 조작자들의 악행을 보며 대부분의 목회자들이 사역과 명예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교회 내에 분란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 협박과 공갈에 넘어가는 것을 보고 이단 조작이 돈이 되는구나 라고 배웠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마태복음 12장 34절 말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실 때 악한 나무는 그 열매를 보아 알 수 있다고 하시며 그들을 독사의 자식이라고 꾸짖으셨습니다. 이단 조작자들의 계보를 통해서 그들이 맺은 악한 열매를 보고 또 현재의 이단 조작자 정이철, 임헌원, 이창모의 악한 열매를 볼 때 이들은 독사의 자식이며 그들의 속셈은 이단 조작자 최삼경처럼 교권 안에 들어와서 마피아처럼 권력을 장악하고 목사들의 실수나 약한 부분을 물어서 이단으로 조작하고 협박해서 돈을 뜯어내는 것이 그 목적인 것입니다. 목회지와 선교지에서 목숨을 다해 충성하며 헌신하는 많은 목회자들이 말하기를 교단이 예수님 보시기에 건강해지고 깨끗해지려면 교단 내 정화 작업부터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첫 번째가 건강한 교회를 허무는 이런 사악한 이단 조작자들을 제명하고 출교하는 것부터가 그 정화 작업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